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이번 시간에는 제가 계룡산에 있는 허공기도터인데요. 여기는 예전에 대전과 공주 사이를 오가는 차들이 굉장히 빈번했던 그런 길입니다. 마티터널이 생기기 전에 다녔던 길인데요. 이 마티터널 위쪽에 마티고개가 있습니다. 이 마티고개 다다르면 바로 이 뒤에 보이는 이 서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인사를 자주 드리고 하던 곳인데요. 마티터널이 생기면서 이곳으로 그 차량 왕래도 적고 사람 왕래도 적어지면서 지금은 잊혀져가는 기도터가 되겠습니다. 지금도 아름아름 알고 오셔가지고 이곳에서 간단히 기도 드리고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찾아오실 때는 명칭 검색 마티고개를 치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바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동영상 뒷부분에 주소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현재 마티고개 정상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스케치를 하고 기도 인사부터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마티고개 공주 쪽에서 볼 때는 화장실을 먼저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올라오면 팔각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점 같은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마티고개라고 쓴 큰 편말이 보입니다. 바로 요 마티고개 뒤쪽으로 바로 허공 서낭이 있습니다. 네, 이곳 매점에서 이 막걸리랑 살 수 있고요. 바로 이곳에서 지나가다가 기도를 많이 드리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 뒤쪽 편으로는 표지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편으로는 공덕비가 있습니다.
예, 마티고개 옆으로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 앞에 제물을 올리는 제단이 있고요. 이 제단 옆으로 매점 사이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초를 켤 수 있는 촛불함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플라스틱 초는 켜지 말라는 글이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는 국사도량 천상세계라고 이렇게 바위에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다시 조그만 제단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또 초를 켤 수 있는 촛불함이 있습니다. 자, 이곳 매점에서는 공양미 쌀도 팔고 있고 오색천도 팔고 있습니다. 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이번 시간에는 대전과 공주 옛길, 그러니까 마티고개에 있는 허공서낭을 잠깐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또 좋은 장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소 이 밑으로 자막을 넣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기 찾아오실 때 참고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